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뽀빠입니다. 자, 상지건설 월요일장에서도 마이너스 사 점 사일 퍼센트로 좀 많이 하방을 좀 맞고 있는 부분들이 있죠. 상지건설 자체가 어떤 주식이었습니까, 여러분들? 바로 이 정책주가 아니죠. 인맥주였습니다. 인맥주. 자, 상지건설 자체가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이 공매도들과 세력들이 달라붙어 있는 주, 뭐 주식이기 때문에 이 눌림목 구간들을 좀 잘하고 이런 파동들을 잘 타야 된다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지금 상지건설 자체가 오일선 밑으로 뭐 캔들도 많이 빠졌고, 뭐 십일선, 백팔십일선까지도 지금 계속적으로 하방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들도 있습니다. 자, 이제는 이 손절을 어느 정도에서 준비를 해야 되나가 좀 큰 포인트가 될 그럴 전망이죠. 아마 오만 원대, 사만 원대에서 묶이신 분들도 많을 텐데 이 뽀빠이 영상 좀 보시면서 이 손실을 최대한으로 줄일 수 있는 방법들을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우선 상지건설 자체가 왜 이렇게까지 주가가 빠지고 있습니까? 이제 이 인맥주 자체가 힘을 잃기 시작도 했고, 이 상지건설 자체가 차명 투자죠. 이 차명 투자가 확인이 되면서 이 주가 조작군까지 뭐 대거 가담이 됐다라는 악재들이 계속적으로 터지고 있죠. 자, 거기에다가 재무제표 자체도 현재 고평가와 함께 지속적인 적자가 연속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십삼 년 십이월이죠. 이십삼 년 십이월 매출 급감과 함께 이 비중부담 증가가 맞물리면서 이 재무에 정말적으로 악영향을 끼쳤고, 이 현재까지도 회복을 했다 못했다 못한 상황입니다. 자, 이 건설 테마 장점으로 자산이 많이 높은 부분이 있습니다. 상지건설 자체가. 하지만 전반적인 재무가 아주 좋지 못하기 때문에 이 재무제표가 좋지 않은 상황에서 주가의 흔들림이 당연히 낮아질 수밖에 없다고만 보여지는 부분들이죠. 상지건설 자체가 현재 가격 위치 자체가 이 급상승 후에 눌림자리로 좀 볼 수 있습니다. 자, 현재 이재명 관련주도 인해서 급등이 좀 많이 나왔었죠. 하지만 상승하기 전에 주요 매물대인 이 만 삼천 원대, 이 만 삼천 원대가 이 기준으로 지금 눌림자리가 나왔다라고 좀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가장 중요한 것들이 만 오천 원이죠. 만 오천 원. 자, 만, 제, 제일 중요한 가격대가 만 오천 원대에서 눌림목 가격대였는데 현재로서는 만 이천 원대로 지금 하방을 좀 보이고 있는 부분들도 있습니다. 앞선에 상승과 지지가 나온 구간들이 있죠. 자, 요런 구간들 자체가 현재 A 구간이라고 좀 지정을 하겠습니다. 자, A 구간 가격으로 지지 확인이 좀 필요합니다. 자, 현재 상승 후 최대 거래량이 지금 나와 있죠. 자, 그만큼 최대 거래량이 나왔는데 하방이 나왔습니다. 이 자체가 십이 물량이죠. 이 백칠십만 주가 남아있던 십이 물량 자체가 지금 어떻게 돼 있다? 지금 많이 물량들이 대거 이탈을 한 상태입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좋은 부분은 하나 있죠. 이 최대 거래량이 나온 만큼 상승 추세가 필요한 시점이 어떻게 됐다? 지금 충분하게 나와 있는 상태다라고 좀 볼 수 있습니다. 자, 상지건설 추세를 만드는 중요 돌파 구간이 얼마냐? 바로 여기입니다, 여러분들.
만 구천팔백구십 원입니다. 자, 만 구천팔백구십 원 자체에 대해서 이 이평선 자체 돌파를 좀 해준다면은 지금부터 삼 차 파동을 충분하게 준비할 수 있다, 없다? 있다라고 볼 수 있죠. 자, 중요 돌파가 지금 상사, 삼 차 파동 자체가 지금 이제 만 삼천 원대에서 지금 다시 복귀를 하고 만 구천팔백구십 원대를 돌파를 한다면은, 자, 어느 정도 한 삼만 원대에서 사만 원대까지는 삼 차 파동을 충분하게, 어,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여력, 충분한 여력들을 힘을 지금 갖고 있다라고 좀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얼마나 이 기간이 걸릴지가 잘 모르죠, 여러분들. 자, 그래서 제가 유월 구일 오늘이죠. 오늘 이, 이 대응 자료에 전부 다 적어놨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대응. 자, 대응이라고 보내주시면서 상지대응, 상지건설 대응이라고 같이 보내주셔야 어떤 대응 자료인지 제가 알 수 있겠죠. 자, 쭉 읽어보시면은 저희가 어느 정도의 기간, 보유기간들이 지금 있어야 함으로써 어떤 식으로 손실 리스크를 줄이고, 자, 삼 차 파동이 일어났을 때 어느 정도까지의 목표가를 좀 삼는 게 좋은지 전부 다 적어놨고요. 지금 현재로서 지지라인을 조금 이탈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도 좀 횡보적인 모습, 모습들은 조금 보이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그렇게 큰 이탈은 없다라고 좀 보여지는 부분들도 있고, 자, 요런데 모든 내용들 지금 이 대응자료에 담아놨으니까요. 상단에 보시는 제 번호로 대응, 상지건설 대응이라고 적어주시는데 이 영상 보시면서 번호 외우시기도 좀 힘드시잖아요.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꾹 누르시면은 제가 이렇게 링크 하나 남겨놨습니다. 자, 이 링크 꾹 누르시면은 문자, 문자으로 자동으로 넘어가면서 제 번호가 자동으로 기입됩니다. 자, 거기서 대응이라고 적어주셔가지고 전송창 한번 눌러주시면 되시고, 자, 상지건설 자체가 저희가 얼마 먹고 나왔었습니까? 백십일 점 십구 퍼센트입니다, 여러분들. 자, 이런 식으로 상지건설 이런 공매도 주식들 항상 뽀빠이가 제일 잘한다고 말씀드리죠. 자, 이런 파동들을 좀 조금만 잘 탄다면 우리가 세력들을 움직임을 좀 파악을 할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니까요. 대응자를 꼭 받아가시고, 상지건설 자체가 지금 계속적으로 하방이 나오는 또 하나의 이유가 있죠. 케이에이치그룹입니다. 자, 케이에이치그룹 자체가 이 주가, 주가 조작의 대장이죠. 자, 여러분들 여기 이 회장 자체가 깡패입니다. 깡패. 케이에이치그룹이 왜 연관이 되어 있냐? 케이에이치그룹과 쌍방울이 완전하게 지금 공생관계입니다. 자, 케이에이치그룹과 쌍방울 이천십구 년 때였죠. 자, 뭐에 걸렸습니까? 이 대북송금. 대북송금을 걸렸죠. 근데 케이에이치그룹이 차명 계좌로 지금 상지건설 주식을 많이 매매를 한 그런 이력들도 나왔고, 쌍방울에서 가장 유력한 인물이 누굽니까? 이재명입니다. 이재명. 자, 이제 대통령이 됐죠. 자, 이재명이 지금 쌍방울과 함께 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계속적으로 지금 뜨고 있죠. 거기 가운데 누가 있다? 상지건설이 있다. 여러분들 이런 것들도 잘 아셔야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쌍방울 관련하고 상지건설 자체가 이제 뭐 전부 다 마무리가 됐냐? 그것도 아닙니다. 지금 씨비 물량, 이 씨비로 인해서 돈 버는 데가 누굽니까? 기업 사냥꾼이죠. 기업 사냥꾼. 지금 계속 뉴스가 뜨고 있죠. 자, 얘가 씨비 물량으로 어떻게 한다? 돈을 법니다. 씨비 물량으로 어느 정도 어, 차익을 챙겼기 때문에 또 한 번 공매도로 지금 어떻게 된다? 세력질을 해서 어느 정도 물량들을 다시 한 번 더 주워 담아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손실이 와요, 얘네들은. 왜냐? 뭐 공매도면은 쭉 빠졌으니까 돈 번 거 아니야? 라고 말할 수 있지만 지금 그만큼 물량들을 끌어당기지 못했어요. 얘네들이 주가를 조작을 하려면은 주식이라는 거를 어느 정도 얘네 사내 이사들한테 어느 정도 인수인계를 좀 받아야 됩니다. 여기서 돈 들어가는 게 엄청나게 많아요. 근데 이 돈들 자체가 어떻게 된다? 아직까지 맹진도 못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또 한 번의 주가의 삼 차 파동을 충분하게 일 수 있고 이 지금 차트상으로도 삼 차 파동을 충분히 준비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좀 볼 수 있는 부분들이죠. 상지건설 제가 언제, 언제 추천드렸습니까? 자, 이 빨간 색깔 급등신호 나왔을 때 제가 추천을 좀 드렸었죠. 자, 빨간 색깔 이 화살표 보이시죠? 자, 이 빨간 색깔 급등신호 나왔을 때 제가 이렇게 사월 십일일이었네요. 자, 숫자 팔이라고 보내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상지건설 추천 매수가 만 구천삼백 원, 추천 매수가 삼만 삼천 원, 예상 포인트 범위 오십 퍼센트는 어떻게 하셔라? 자율 매도하셔라 라고 제가 이렇게 보내드렸었는데, 자, 그럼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들? 백십일 점 십구 퍼센트나 우리가 먹고 나올 수 있었죠. 자, 이런 신호 추천주도 저희가, 제가 이거 포착될 때마다 다른 종목이라도 전부 다 보내드리니까요. 지금 여기서 나왔던 우리 손해본 거, 손실 본 것들 전부 다 복구시켜야죠, 여러분들. 시드는 계속 돌고 돌아요. 그래서 너무, 너무 공포감에 사로잡혀 있지 말고 이런 것들 받아보시면서 계속 이렇게 좋은 수익률 내면 또 한 번 복구가 가능하니까요, 여러분들. 다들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몇 번이요? 숫자 팔 번. 밑에 링크 더보기란 누르셔가지고 숫자 팔 번 보내셔도 된다, 안 된다? 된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자, 상지건설 솔직히 말해서 좀, 어, 좀 안 좋은 상황은 맞습니다. 하지만 이제 외인들이 계속적으로 지금 달라붙고 있죠. 외인들이 달라붙고 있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여러분들? 어느 정도 가치적으로 투자할 수 있다. 얘네들도 이제 공매도, 이, 이 세력질을 어느 정도 예상을 하고 있는 겁니다. 개인들과 외인들이 같이 들어가는 부분들은 굉장히 드물어요. 자, 이 자체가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대장주죠. 두산 에너빌리티. 자, 이런 식으로 외인들과 개인들이 같이 들어가는 부분들이 거의 드뭅니다. 상지건설 같은 경우가 지금 같이 들어가고 있죠. 이 자체가 지금 세력들이 물량을 지금 매집을 하고 있다는 그런 증거기도 합니다, 여러분들. 자, 요런 것들도 잘 봐야 돼요. 또 기관계들은 지금 들어오고 있지도 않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럼으로써도 계속 거래량들이 폭발을 하고 있고 하방을 마-, 맞지만은 거래량들이 계속 나오고 있다는 거는 물량 매집을 계속 들어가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 이런 것만 봐도 저희도 어느 정도 삼 차 파동을 준비할 수 있고 지금 손절 라인은 아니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많이 힘드시겠지만 이 뽀빠이 영상 챙겨보시면서 또 한번 매매 타점 잡아드릴 테니까 아, 그럼 여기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강추세만의 이 채널방이 있어요. 이 채널방에서 저희가 타점들을 좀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러면서 어떻게 한다? 자, 어떤 식으로 이 주가가 움직이는 그런 이슈성들이 있는지 그런 이 정보들이 있는지도 저희가 전부 다 뭐 알려드리니까요.
야, 여기서도 좀 수익도 챙길 수 있겠죠. 상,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이 초대. 자, 초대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텔레그램방 링크 어떻게 드린다? 보내드린다. 자, 여러분들 수익 낼 수 있는 모든 걸 뽀빠이가 챙겨드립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상지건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이 시드 일 호도 어느 정도 복구하면 됩니다. 여러분들. 복구 못할 것 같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자, 그렇다고 너무 급하게 파셔도 안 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상지건설은 항상 어떻게 해야 된다? 보유 전략을 잘 하셔야 된다. 삼 차 파동을 무조건적으로 준비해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니까요. 여러분들 우리 댓글에다가 다 같이 화이팅! 화이팅 한 번만 적어주시면서 우리가 지금 얼마나 지금 우리가 다 같이 마음 아픈지, 우리가 혼자가 아니다 라는 걸 좀 보여줍시다 여러분들. 그리고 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또 빠이도 맨날 맨날 이렇게 상지건설 제가 영상 엄청 많이 찍어요. 우리 여러분들한테도 우리 좀 좋은 수익률 안겨줌으로써도 이 물려 계신 분들이 계속 많기 때문에 상지건설만 봐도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영상을 많이 찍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한테 이런 식으로 계속적으로 안내를 해드렸어요 여러분들. 저희가 여기서 한번 먹고 나가고 여기서 한번 더 먹고 나갔습니다. 자, 그런데도 여러분들 이, 이 계속 빠지는 이런 구간들 때 여러분들 왜, 뽑, 왜 뽑 빠져나왔겠어요 여러분들. 차트를 읽을 줄 몰라서 그런 거죠. 그래서 이 알에스아이 멀티차트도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상지건설 딱 설정해볼게요. 자, 지금 상지건설 자체가 지금 과매도 구간이고 제가 설정한 라인 밑에서 놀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된다? 상승 추세 발행 안 됐고, 자, 제일 중요한 게 상승 추세 지속이 되고 있다, 안 되고 있다? 안 되고 있다. 자, 파란색 위로 주황색선이 항상 골드 크로스 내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리죠. 자, 과매도 구간에다가 상승 추세 발행도 안 됐고 지속도 안 되고 있다. 그러면 이 주식 자체가 지금 들고 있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많이 안 좋아질 수는 있겠죠. 저희가 여기서 추세가 딱 접어드는 이 오월 중순쯤에, 자, 오월 중순 저희가 여기서, 여기서는 저희가 털고 나올 수 있었던 부분들도 있죠. 하지만 사월 초에 저희가 들어갔었겠죠. 사월 초에 여러분들 이런 알에스아이 멀티차트만 좀 이용해도 매, 매매 타점들을 어떻게 할 수 있다? 잡을 수 있고 좋은 수익률 볼 수 있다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이거 설정을 꼭 해보시라니까 왜 자꾸 안 하시는 거예요? 제가 다 나눠드리는데. 자, 알에스아이 멀티차트 설정법 이렇게 화면 캡처와 함께 이렇게 메모장에 전부 다 적어놨다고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초대라고, 아니 초대 아니죠. 차트죠, 차트. 다 다른 이유가 이 원하는 게 다르셔서 그래요. 차트라고 제가 보내주시면 어떻게 한다? 차트 보내드린다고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상, 하단에 제가 더보기란에 이 번호 외우기 힘드실까봐 링크까지 남겨놨잖아요. 여러분들 차트 설정 꼭 하셔가지고 이, 이 차트만 좀 읽으셔도 시드가 불어나요. 여러분들 이슈 보셨을 때는 벌써 이런 구간들이에요. 또 검색해 보셨을 때는 이렇게 많이 하방 나오는 이런 부분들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차트 설정을 직접 하셔라. 그래야 이렇게 좋은 수익이 먹죠. 꼭 해보시기 바라겠고, 상지건설 같은 경우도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 삼 차 파동 때 잘 털고 나오면 되니까 꼭 영상 꼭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알람 설정 해놓으셔가지고 보시던가 아니면 텔레그램방 들어오셔가지고 이 정보를 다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 주도 조금 이 상지건설에 대해서 좀 기분이 많이 안 좋으시겠지만 좋은 수익 분명히 볼 수 있다고 제가 말씀드리니까요. 영상 꼭 끝까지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이슈나 뉴스 이런 것들이 터지고 나서야 이 유튜브 찾아보시고 이 차트 보시면 이미 급등하고 있고, 이 급등하는 와중에도 지금 들어가도 되는지 언제 들어가야 되는지 어느 타점을 찾아야 하는지도 잘 모르겠고 이 유튜브에서, 이 유튜브에서 주식 알려주는 사람들은 도대체 뭘 보고 저렇게 이야기하는지 항상 궁금하시잖아요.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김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그냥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유튜브에서 아무리 설명을 해도 이 주식이라는 게 다들 아시다시피 이 변동성이라는 게 너무 커요. 그러다 보니까 이 돈을 쓰면 조금 더 정확해질까 뭐 그런 생각으로 이 유료 뭐, 뭐 유료 리딩, 유료 검색기, 유료 검색식, 유료 정보 이런 거에 돈 쓰시는 분들 많으신데 제발 그런 거에 돈 쓰지 마세요. 이제는 이 본인들이 직접 하실 줄 아셔야 돼요. 막 요런 곳에서 정보 받으시는 분들 지금 계좌 한번 확인해 보세요. 뭐 계좌 만족하시나요? 그냥 제가 직접 보는 방법을 다 알려드릴 테니까 보고 따라만 하세요. 제가 못해도 애들 과자값이라도 벌 수 있게 해드릴게요. 제가 이 차트 분석만 정확하게 십이 년 동안이나 했어요. 얼마나 노력한 값이겠습니까? 이제 뭐 차트만 보면 뭐 흐름이니 기류니 뭐 이런 것도 좋지만 이 컴퓨터가 발전한 만큼 이 데이터, 이 데이터베이스로도 찾을 수 있어야 돼요. 이제는 이슈몰이 당하시면 이 계좌 작살 나는 거예요. 자, 차트 보시면 화살표가 이렇게 많은 게 보이실 거예요. 이 화살표가 제가 바로 수백, 수천 번 설정하면서 찾은 이 황금 수식값들이에요. 이 파란색 화살표가 세력 매집 신호, 이 빨간색 화살표가 급등 신호, 그 다음 이 노란색 화살표가 상승 전 신호인데 여기 보시면 이 분홍색 선 보이시죠? 이 분홍색 선도 제가 설정한 이 이평선 값이에요. 이 이평선 값도 몇인지 전부 다 알려드릴게요. 우선 최근 급등한 유니온 머티리얼, 유니온 머티리얼 보시면 이 매집 신호, 상승 신호, 이평선 이 보시면 매집 신호, 상승 신호, 이평선 물리면서 바로 급등 나와줬고, 이 금양도 이거 보시면 매집 신호, 상승 전 신호, 급등 신호 나와주자마자 바로 이렇게 우상향 하나가 신고가 찍어버리는 거예요. 저는 이때 와, 이렇게 예쁘게 화살표가 나올 수 있나, 이렇게 예쁘게 이평선이 물릴 수 있나, 와, 이런 종목은 무조건 상승 가겠구나 라고 생각했던 종목이에요. 다음으로 이 이브이 첨단 소재를 봐도 이 상승, 매집, 매집, 상승 이 신호 딱 나오고 이평선 물리자마자 급등 신호 나오고 바로 급등 가는 거고, 이 덕양산업도 보시면 계속 이렇게 이평선 밑바닥 그리다가 막 바닥권에서 기다가 올해 삼월 말에 크로스 올라가면서 상승 신호 나오다가 급등 신호 빠바방 터지는 거 보이시죠? 이 수식값들, 이 수식값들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전부 선물로 드릴게요. 하지만 제가 이렇게 막 다 드릴 수는 없고 어느 정도 드리고 나면 이 영상 내릴 거니까
늦지 않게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숫자 팔, 숫자 팔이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은 제가 전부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들, 이 종목들 어떻게 찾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 이 비싼 검색기 쓰시지 마시고 그냥 본인들 쓰는 이 에이치티에스, 이 에이치티에스 검색기 쓰세요.
이 보시다시피 제가 검색식을 좀 많이 가지고 있는데요. 이 중에 제가 보내드린 수치값이랑 맞는 게 이 십 퍼센트 이상 거저먹기 이 검색식인데, 보시면 이렇게 이 매수자리 누르기만 하면 나오게 다 만들어 놓았어요. 제가 수식값에 맞는 조건식 검색식도 같이 보내드릴 거니까
늦지 않게 위에 보이시는 제 이 번호로 숫자 팔, 숫자 팔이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은 제가 이거 보내드릴 테니까 다들 숫자 팔이라고 문자 주세요.
그리고 이 에이치티에스 사용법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제가 설정하는 법이랑 차트 보는 법 강의 동영상으로 만들어서 다, 다 같이 보내드리니까 천천히 보시면서 따라하시면 쉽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것도 모르겠고 아무것도 모르겠다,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팔, 자, 숫자 팔이라고 문자 한 통 주세요.
제가 최근에 이 텔레그램 채널 한 개 만들었는데 이쪽으로 종목 보일 때마다 지표랑 같이 올려드릴 테니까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올 한 해도 시드 많이 올려서 연말에 축배 같이 들어보자고요. 다 연락 주셔서 이 정보들, 이 설정값들, 이 종목들 다 추천 받으시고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이 숫자 팔이라고, 숫자 팔이라고
문자 한 통만 주시면 이렇게 세력 매집 신호, 급등 신호, 상승 전 신호 설정하는 법, 설정값, 수식값 다 보내드리니까 전부 다 받아가시기 바랄게요.
또 아무래도 유튜브 시청만 하시는 분들은 이 실시간으로 대응 안내나 정보들을 드리기가 쉽지 않습니다. 자, 그러니까 상단에 있는 제 번호로 숫자 팔, 이 팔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이 세력의 이상수급 현황을 유일하게 포착할 수 있는 시간인 이 여덟 시 사십 분에서 이 아홉 시, 이 아홉 시 이 장전 동시호가 매매 시간, 뭐 이런 시간들에서 이 시간에 세력들이 움직임이나 물량들을 볼 수 있는 골든타임 시간이기 때문에 이 여덟 시 사십 분에서 아홉 시 중에 이 세력들의 물량이 포착이 되어서 급등 확실 종목이 되면 문자 주신 구독자분들에게 이렇게 문자로 종목, 매수가, 매도가 이렇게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받아보셔가지고 같이 수익을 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뽀빠이가 이 대시세 종목을 매매하는 기준 중 하나를 알려드리면서 이 시크릿 종목도 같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런 단기, 이런 단기 급등주도 잘 캐치하지만 이 단기보다는 이 장기 투자, 장기 투자에 더 큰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 말씀드리면 제가 작년 십이월 십이일에 이 코난 테크놀로지라는 장기 종목을 캐치를 해서 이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세력 타점, 그렇게 타점으로 보이는 이유들을 보내드리면서 추천을 드렸는데 이 종목 어떻게 됐습니까? 올해 일월 십일부터 세력들이 반응이 오면서 일월 십일 우상향을 시작을 했죠. 그러면서 바로 급등주가 됐고 약 칠백 퍼센트, 약 칠백 퍼센트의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이런 장투 급등주 캐치될 때마다 제가 알려드리고 있고요. 이번에도 한 종목, 이 시크릿 종목 철저한 분석과 세력 움직임을 보면서 제가 충분히 엄선을 했고 이 개미털기 막바지 작업이라고 확신이 들었고 준비를 해 놓았습니다. 자, 이 다음 급등주도 이 시크릿 종목도 받아보시려면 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제 번호로 숫자 팔, 숫자 팔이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지금이 진입 적절 구간이기 때문에 이 늦지 않게 연락 주셔가지고 이 천 퍼센트,
이천 퍼센트 수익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아무래도 전업으로 주식을 하고 계신 분이 아닌 주식 초보자분들, 그리고 생업을 하시는 분들은 차트 확인을 계속하면서 대응하기가 쉽지 않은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제 뽀빠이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감사의 의미로 이벤트 하나 준비했습니다. 자, 위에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팔, 숫자 팔이라고 문자 주시는 구독자분들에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세력 매집 정보를 드리고 있는데요. 이 파일 안에는 세력들이 추매하라고 하는 이 매수자리, 그리고 매도가, 그리고 기간, 분석 자료 등을 정리해서 넣어 놓았어요. 보통 차트가 막 이렇게 요동칠 때 지금 들어가도 되나? 이때 들어가도 되나? 지금은 너무 늦었나? 뭐 이런 고민을 많이 하시다가 꼭 내가 사면은 하락하고 내가 안 사면은 오르고 뭐 이런 일들이 많으시잖아요. 그리고 그런 매수 매도가 반복되면서 시드도 점점 줄고 또 이제는 뭐 파란색만 봬도 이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잖아요. 그런 스트레스 고민들 저 뽀빠이가 덜어드리겠습니다. 자, 어떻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이지만 저희가 매매할 때 이 세력, 이 세력 기준으로 매매를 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이 세력들이 추매하려고 하는 그런 추매 자리, 그리고 세력들이 목표하는 목표가, 그리고 우리가 얼마나 인내해야 하는지 그런 기간까지 정리해서 보내드리니까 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팔, 팔이라고 문자 주셔가지고 자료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건 구독자분들과 제가 같이 수익을 좀 내자고 보내드리는 거니까 이런 자료들, 자료들 남들한테 뿌리지 마시고요. 자, 같이 이 자료들 보면서 적절 매매 구간에서 같이 수익을 내면 좋겠습니다.